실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키우자스토리 박 실장입니다.
네, 실장님 저희 오늘 어디 왔나요?
어, 네, 일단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네.
저희가 지금 어, 굉장히 유명한 타이 음식점에 와 있거든요. 태국 음식점.
네. 네.
어, 베트남하고 태국하고 사이가 우리나라랑 일본 비슷해요.
네.
그런데 음식은 굉장히 많이 전파가 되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은 그 중에서 되게 고급인 락타이라는 음식점이 있지만 저희는 오늘 대중적으로 굉장히 핫한 Soi Thai라는 곳에 왔습니다.
네, Soi Thai요.
네, 메뉴를 저희가 미리 받아놨어요.
네.
자, 한번 보실까요? 제가 아까 메뉴를 잠깐 또 봤는데 맨 앞에 맥주가 있습니다.
네.
맨 앞은 패스. 자, 불편하신 거는 사진은 다 있는 게 굉장히 편하지만 다 베트남어예요. 그래서 사진을 보고 고르셔야 될 것 같고, 중간중간 영어 하시는 그 직원분들이 계셔서 도움을 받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너무 어려운 음식 말고 저희가 알고 있는 이제 태국 음식들 중에서 몇 가지를 선별해서 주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쏨땀은 일단 하나 시킬 건데, 쏨땀은 must try 돼 있는 조개 쏨땀으로 육 번.
시험 보나요?
네, 시험 본다. 모까이.
네.
자, <laughs> 잘 맞춰야 돼요.
아, 수능요. 네. 네.
다행히 번호랑 여기에 있는 그 주문하는 거야 옛날 이 김밥 천국 스타일이죠. 이게 옛날 김밥 천국 스타일.
<laughs> 네. 네.
네, 하나씩 적으면 될 것 같고요. 뭐 여기 보시면 베트남 음식들도 이렇게 좀 다가가기 쉬운 음식들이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베트남 음식도 있어요.
네, 여기가 사실 거의 항상 만석이라 저희가 지나가면서 저희 밥이나 가끔 먹고 한번 보여드려야지 했는데 못 보여드렸거든요. 근데 오늘 저희가 그래서 일찍 왔습니다.
네.
네 시 반부터 저녁이 시작되거든요.
오픈런이죠, 그러니까요.
네, 네 시 반에 왔습니다.
<laughs> 네.
네 시 반, 네 시에 와서 줄 서 있다가 들어왔습니다.
네.
그래서 아직 좀 한가하고요.
네.
진짜 전형적인, 전형적인 베트남 외식 공간입니다. 여기가 이런 곳이 천장 없고요.
네. 그러니까 건물과 건물 사이에 이렇게 지붕만 놓았어요.
어, 에어컨 없고요. 네, 이게, 이게 아마 사실 공터일 거예요.
엄밀히 따져보면 그렇죠. 네.
어, 냉정하게. 근데 이제 지붕만 해놓고 장사하는 거죠.
그렇죠.
옆 건물들의 벽을 빌리는 거예요, 보니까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것이 굉장히 많아요.
네.
저희 잘 가는 제이제이 소셜, 아니 제이제이라는 그 야끼니쿠집도 있는데 거기도 굉장히 고급스럽거든요.
네. 네.
근데 거기도 똑같습니다. 옆집 벽 빌려다가 천장만 막아놓고 장사하고 있어요.
네. 하지만 여기 그 포토존을 이렇게 또 정성스럽게 하는, 네.
어, 잘 해놨어요.
어, 포토존은 또 여기 조경까지 이렇게 예쁘게 해놨어요.
일단 네, 이십 대 친구들이 엄청 와서 생일 파티도 하고 사진도 많이 찍어 가더라고요.
네.
맘돔이 나왔네.
<laughs> 네, 맛품 나왔어요.
어, 베트남 음식이라서, 아니, 이야,
기분. 갖고 오면서부터 냄새가 심상치 않았어요.
맘돔 역시.
네.
근데 요것도 진짜 리얼 오리지널 맘돔은 코대기도 쉽지 않거든요. 근데 이거는 음, 이거는 조금 일단 향은 맛있는 향은 나요.
네. 네.
어, 이게 타이 음식들이 대부분 조금 신 음식들이 많잖아요.
네.
그래서 베트남 북부로 가면 또 신 음식 좋아들 하시거든요. 하노이 이쪽은. 그래서 아마 또 베, 저 태국 음식들이 조금 더 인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어, 첫 번째 음식 나왔어요, 실장님.
팟타이가 나왔습니다.
네.
뭐 이것만 두말할 거 없죠. 베트 아니 저 태국의 가장 유명한 국수 요리 팟타이.
네.
맛있겠어요. 맛있게 생겼습니다. 일단.
네, 맛있게 생겼습니다. 네.
한번
갈비탕이 나왔어요.
이게 이제 베트남 친구들이 가장 좋아하는 태국 수프이에요.
아, 네.
네, 똠얌처럼 약간 새콤하면서 이 안에 갈비대들이 막 들어가 있거든요.
네.
고기도 부드럽고 너무 맛있거든요.
네.
그래서 요걸 제일 많이 먹더라고요, 친구들이. 그래서 저희도 요걸 시켰고요. 그리고 여기는 팟타이.
네.
타마린 소스인데 제가 먼저 먹어봤을 때는 타마린 소스 치고 약간 달짝지근하거든요.
아, 네.
네, 그래서 아마 호치민은 또 단 음식을 좋아하다 보니까 호치민에 조금 맞춘 거 아닌가 싶고요. 일단 간은 좀 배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네, 기호에 맞게 조금 센 간 좋아하시면 넣어서 비벼 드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면에 간이 되어 있어요.
좀 간간하게 드시려면 그냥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덜어서 숨만 좀 테스트를 해볼게요. 음, 고수향이 좀 강하게 납니다.
네.
와, 엄청 새콤해요. 와, 여기 진짜 새콤하다. 와, 새콤한 거 부담되시는 분들이요, 국에서 이런 맛이 나도 되나 싶으신 분들은 조금 부담될 수 있는데, 일단 저도 사실 고기만 많이 먹는 편이거든요.
네.
근데 이 숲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니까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새콤합니다.
네.
제가 맛봤을 때는 실장님 이거 그냥 똠양꿍의 그 정도 수준인 것 같아요.
그쵸, 그쵸. 네. 그래서 똠얌 자체도 한국 분들한테는 호불호가 분명히 갈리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네.
어, 그거를 기준으로 말씀드린 거니까 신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오케이고, 안 좋아하시면 어, 고기만 드시면 됩니다.
네네.
고기는 안 셔요.
네.
고기는 새콤하지 않습니다. 먹어볼까요, 일단?
네. 궁금해요.
네. 일단 제가 고기, 이게 고기가 생각보다 되게 부드러워요. 안 그러게 생겼는데 이렇게 돼 있고요.
네. 갈비예요.
네, 갈비입니다. 이게 뜯어지는 것도 그렇고 굉장히 잘 뜯어지는데, 자, 여기도 한번 볼게요. 부드러운지 안 부드러운지. 갈비고요. 고기는 갈비탕 고기예요.
<laughs> 네.
고기는 갈비탕 고기인데 국물이 이제 새콤해가지고 아, 좀 의아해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고, 반대로 이제 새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너무 좋아하실 것 같고,
네. 똠양꿍 좋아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어, 신김치찌개 좋아하시는 분들 좋아하셔요.
아, 그런 분들한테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쵸. 아, 육질이 되게 좋아요. 어, 씹는 맛도 있고, 음, 고기도 뭐 누린내 같은 거 안 나고 너무 좋, 네, 너무 좋아요.
음. 그러니까 어, 안 나죠.
어, 잘 끓였다.
요거 되게 맛있어요.
네.
어, 천장을 여니까 엄청 시원해졌어요. <laughs> 여기에 댓글 중에 그 댓글이 또 엄청 많거든요.
<laughs> 네.
엄청 시원하다고, 여기가 바람이 너무 시원하게 분다고. 근데 저희가 사실 좀 전까지 앉아있을 때까지는 조금 아, 약간 후덥지근한데 싶었는데 이걸 지금 열고 나니까 너무 시원해졌어요.
네.
여기가 바람 골처럼 바람이 엄청 불어요. 자, 그럼 이번에는
가볼까요? 팟타이.
그 사실 뭐 저희가 조심스럽게 말씀드리자면 저희가 사실 음식 전문가들은 아니에요. 저희가. 하지만 저희가 다니는 곳들은 굉장히 맛있는 집들이라는 거, 그것만 좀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소스는 타마린 소스는 더 안 넣었고요.
네.
그대로 한번 먹어볼게요.
네. 맛있어요.
저는 안 넣어도 돼요.
<laughs> 네. 아, 요거는, 요거는 섞어야죠.
어우, 너무 맛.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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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건 좀 섞어 보겠습니다.
예, 마늘하고 요거.
요거 이제 아무래도 식감이나 이런 것들을 좀 잡아줄 수 있겠죠.
네. 땅콩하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네.
안 넣어 드셔도 충분하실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기호에 맞게.
음, 네.
가격을 살짝 한번 알려드리면 지금 팟타이가 십일만 구천 동.
네. 아, 네.
네, 요거 한 칠천 원이 안 되죠, 지금 환율 따지면.
네.
그리고 이 쏭까이가 어, 십사만 구천 동, 한 팔천 원 정도 되는 겁니다. 칠천, 팔천 원 좀 넘겠네요.
네.
어, 기다리던 세 번째 음식 왔어요.
어우, 쏨땀. 자, 한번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쏨땀.
네.
파파야라는 그 과일을 이렇게 채, 채, 채로 썰어서 샐러드로 먹는 건데요. 이게 또 은근히 좋아하시는 분들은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샐러드라고, 베트, 그러니까 태국 샐러드라고 보시면 되시고, 요것도 약간 새콤합니다.
네. 네.
어, 요거 이제 요게 파파야.
파파야. 약간 젓갈을 섞어줘야죠. 요거 젓갈 같은데.
근데 충분해요.
충분해요.
네.
네네.
계속 저희가 약간 심심하게 먹고 있는 것 같아 보이실 수도 있는데, 일단 간이 충분해서 저희가 이렇게 먹고 있는 겁니다. 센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더 넣으시면 돼요.
네. 먹어보고 넣으세요. <laughs> 네.
네네네. 먹어보시고 드셔보시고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꼬막, 꼬막 쏨땀이죠. 꼬막 쏨땀. 지금 우리나라로 따지면.
네.
자, 꼬막은 우리나라만 못하네요.
<laughs> 아, 네.
아, 맞아요. 그 저희 판실롱 갔었을 때 고신도이라는 스테이크 집을 한번 갔었었잖아요.
네.
거기가 이제 저희 최근 댓글에 어떤 구독자님께서 다녀오셨는데 닫았다 말씀하셔가지고 저희도 확인을 해봤는데 내부 수리를 하고 있더라고요.
네네.
근데 기간보다 조금 지났어요. 그들이 예상했던 기간보다.
네.
그래서 저희가 체크해놨다가 다시 오픈하면 다시 한번 안내 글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닫았습니다.
네.
오월 십일입니다.
네.
지금 닫았어요.
네. 아, 쏨땀은 젓갈향이 조금 강해요. 다른, 네.
아, 그래요?
저 락타이나 이런 곳들에 비해서는 조금 강한 편이라 요거는 좀, 어, 젓갈향 별로 안 좋아하시는 한국 분들은 좀 어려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락타이보다는 요게 좀 더 강한 것 같아요.
근데 쏨땀 자체를 워낙 또 저는 되려 후기에서 이게 아삭아삭하지 않다는 후기를 봤었는데 그날 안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엄청 아삭거립니다 지금.
네, 네.
와, 드디어 마지막 음식.
네.
이제 지금 소고기 꼬치거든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네.
어, 훈연향이 엄청나고요.
네.
어느 정도 나냐면 그냥 숯 같은 냄새가 나요.
<laughs>
<laughs> 오, 진짜 숯 같은 냄새가 나고 먹어보겠습니다.
네.
특유의 향이 좀 있는데
네.
그 이렇게 양꼬치집에서 먹는 소고기 같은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나요. 왜냐면 이 밖에 붙어있는 시즈닝, 그렇죠.
시즈닝?
시즈닝들이 약간 그런 그 양꼬치집에서 먹는 시즈닝 같은 향이 좀 나거든요.
네.
한번 드셔보세요.
네.
어떤 느낌인가요?
네네.
일단 불맛이 확실히 확 나고.
음, 약간 담배 먹는 맛이에요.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저도 비슷한 느낌이었어요.
네네.
그러니까 제, 제 같은 느낌이 살짝 납니다. 좀 많이 태운 것 같은 느낌이 좀 나요.
약간 담배를 먹는 맛인데요. <laughs> 아, 이거 흡연자들은 알 수 있는 맛인데, 이거 담배 먹는 맛이에요.
저는, 저는 비흡연자라.
네, 저도 담배를 끊은 지 너무 오래됐는데, 네.
네.
담배 맛. <laughs> 네, 실장님, 잘 먹었습니다.
네. 너무 잘 먹었고요.
네.
그 연휴가 길어서 너무 오랜만에 인사드렸는데 저희가 오늘은 요렇게 또 연휴가 끝나고 몸풀기로 타이 음식점 한번 보여드렸고요.
네.
저희가 또 다음 주부터 신선하고 재미있는 컨텐츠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항상 저희 채널 끝까지 한번 봐주시면 분명히 가볼 만한 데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쭉 봐주셨으면 좋겠고, 어, 항상 저희, 어, 키우자 스토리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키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요거 이제 똥 딱 따면 슬러시처럼 쫙 오는 그건데.